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HLB가 보합권에서 등락 중에 있습니다. 고가를 보면 조금 높습니다. 한 3%대까지 반등이 나왔는데 어저께 제가 이야기 드린 내용 그대로죠. 22평에서 저항을 받고 있다. 자, 주도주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끝났을 때 가장 강한 움직임을 보입니다. 지금 주도주는 반도체예요. 반도체가 강한 이유는 미증시에서 힌트를 많이 줬습니다. 그리고 거의 뭐 정해져 있다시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23년도의 내용을 한번 볼게요. 23년도의 내용 중에서 2차전지가 굉장히 강한 움직임을 보였다는 건 사실상 너무 뻔한 이야기고, 그리고 AI를 앞세워서 뭐가 됐습니까? 반도체 쪽도 한국 시장에서 굉장히 크게 강세를 보였죠. 한미반도체 같은 거 저가 대비해서 한 6배씩 올라가고, 그쵸? 크게 강세를 보였는데 여기서 정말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지금 제가 이야기한 HLB를 포함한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요. 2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그리고 AI 당연하고, 그리고 AI로 인해서 새로운 수요가 발생한 반도체까지도 너무 당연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성장주다. 그리고 성장 섹터에 있다. 그쵸? 이게 이해를 한번 해보시면 성장주는 금리 인하기에 강세를 보인다고 흔히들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도 그렇고 지금도 이제 금리를 인하를 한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높은 금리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작년까지는 23년까지는 또는 22년도에는 어땠습니까? 22년도에 제로금리에서 있었지만 주식은 굉장히 크게 빠졌고 그런 과정에서 금리를 인상하는 시점에 대해서 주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강세를 보였는데 그때 미증시도 그렇고 한국 시장도 그렇고 제일 많이 강세를 보인 종목들은요, 성장주입니다. 성장주. 그쵸? 2차전지 강했고요. 반도체, 그쵸? 2차전지보다 늦었지만 반등 구간에 들어왔고요. 그리고 나서 23년 1월에 들어서 어떤 일이 발생했죠? AI를 포함해서 뭐 로봇 그리고 연결시켜서 뭐 스마트 팩토리까지 저 엄청나게 큰 폭의 강세를 보였는데 2차전지도 당연히 빼놓을 수 없죠. 지금 말씀드린 모든 종목이 성장주라는 거예요. 자, 그럼 금리가 올라서 성장하는 요인에 대한 할인 요인이 된다? 이거 자체가 틀린 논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장주라는 건 뭐예요? 지금 실적에 비해서 주가가 비싼 주식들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주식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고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가장 빨리 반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HLB를 포함해서 바이오 종목을 지속적으로 좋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내용 있죠. 반도체, 2차전지, 뭐 AI, 로봇 이 중에서 유일하게 성장 섹터에 포함되어 있고 한국 시장에서요, 상승폭이 가장 적은 게 HLB를 포함해서 제약주, 바이오 이쪽입니다. 자, 근데 보시면 HLB를 포함해서 다른 종목 모든 종목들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그래요. 한올바이오 파마 하락하고 있지만 신고가 만들고 하락하고 있죠. 뭐 레고캠 바이오 어때요? 신고가 만들고 하락 중이지만 신고가 종목입니다. 똑같아요. 근데 다 HLB도 그렇고 밑에 보면 한올바이오도 그렇고, 그쵸? 다 똑같습니다. 자, 그럼 또 보세요. 밑에 셀트리온. 자, 어때요?
이것도 똑같아요. 근데 상승하는 내용은 다 다르죠. HLB, 그쵸? 신약 개발, 그쵸? 한올바이오파마 기술 수출, 레고캠바이오 기술 수출, 그리고 셀트리온은 합병. 근데 내용은 다 다르지만 다 똑같다. 무슨 얘기예요? 시장에 대해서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시장의 상황이 받쳐줘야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건데 시장은 무한정 빠지지 않고요. 조정은 1년 내내 이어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나쁜 악재가 있더, 아니 우리 2020년도에 그 코로나 때 봤잖아요. 세상이 망할 것처럼 굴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는 다 살아나서 신고가 가고 1년 반 동안 초강세를 보였죠. 유동성의 힘으로 인해서. 자, 근데 지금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한 문제지 금리 인하를 했을 경우에는 어떤 부분이 발생하나요? 유동성을 풀어주겠다는 겁니다. 단지 우리가 뭐 채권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뭐 금리를 위주로 뭐 매매를 해서 뭐 급등락하는 이런 상황을 맞춰야 되거나 뭐 레버리지를 많이 쓰거나 이러면은 금리를 정확하게 맞춰야 되고, 그쵸? 금리에 대한 영향을 뭐 진짜 집중해서 봐야 되는데 우리는 최소한 금리의 방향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주식시장에서 종목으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신고가 종목을 해야 되고 주도주를 매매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HLB 같은 경우에는 조정받는 이 내용 자체가 너무 당연해요. 자, 내용 보세요. 1월달, 그쵸? 12월달에 큰 폭으로 강세를 보여서 신고가를 만들었고 최소한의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는 과정에서 22평을 이탈한 건 뭐가 나왔다는 거예요? 시장이 찍어 눌러서 나왔는데 시장이 추가적으로 찍어 누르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더 안 좋아질 수 있는 상황이 미증시부터 나와야 되는데 미증시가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쵸? 절대 만들어지지 않는다. 나왔으면 벌써 나왔어야 되고 반등 자체가 나왔으면 안 되고 엔비디아가 이때까지 강세를 보였으면 안 됩니다. 그쵸? 그리고 애플이 빠진다고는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그 자리를 채워가고 있고 애플은 실적에 대한 하향 조절로 인해서 valuation의 할인 요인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실적으로 인해서 하락하는 내용이 있지만 금리 여부로 를 따져서, 그쵸? 우리가 뭐 어떤 종목을 매매하고 이렇게 구분 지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른 가격 조절에 대한 부분은 있다. 그게 지금 바이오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바이오 종목은 신고가 종목이고 추적 관찰을 해야 되는데 그 추적 관찰을 다른 신고가 종목은 어떻게 될까요? 그쵸? 돈부터 벌고 갑시다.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 내용 보시면 지금 미국 증시에서도 보면 뭐 엔비디아, 그쵸? AMD, TSMC, 뭐 요거는 뭐 대만이긴 하지만, 그쵸? 미국 시장에 DR로 상장되어 있으니까 요거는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ARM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이 중에 대장은 엔비디아예요. 그러면 우리가 바이오 쪽을 당연히 봐야 됩니다. 그쵸? 아까 전에 왜 봐야 되는지 이야기를 드렸죠. 가격이 먼저 반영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얼마에 잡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 다른 신고가 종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봐야 된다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 미증시를 체크했을 때 가온칩스를 매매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내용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그쵸? 이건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고요. 정확하게 신고가를 만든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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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수, 매수. 저 매도 오늘 떨어지잖아요. 또 살 거고 올라가더라도 그 상한가 가거나 그러지 않는 다음에는 오늘 종가에 또 매수합니다. 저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주식시장에서 신고가를 이해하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다. 그랬을 때 이런 식의 매매가 가능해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쵸? S가 매도예요. 셀. 매도 가격이 다 높죠. 그쵸? 지금도 그래요. 근데 매수를 세 번이나 붙여서 하고 나서 어떻게 됐나요? 다시 매도 구간 잡았다. 그쵸? 이렇게 강세를 보일 수 있는 내용을 먼저 체크하는 게 신고가 매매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제 계좌에서 제가 매매를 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제가 어떤 식으로 이 커버를 하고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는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입니다. 여기서 나가는 진행하는 종목들은, 그쵸? 모두 다 시장가에서 매매를 하고 장중에 매매하는 건 신고가 종목이 아닙니다. 그쵸? 그래서 특징점 두 가지가 있어요. 무료로 진행한다. 왜? 채널 성장의 목적이라서 그렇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점, 신고가 종목만 매매한다. 그쵸? 개중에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장중에 매매를 하기 때문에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내용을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지만 그 비율 자체가 사실 1%도 채 되지 않는다. 모두 시초가의 공략이 들어갑니다. 자, 내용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오늘자 내용을 보면 1월 19일, 그쵸? 1월 19일 시장가 매수 정확하게 8시 52분 장 시작 전이죠. 장 시작 전에 시장가 매수를 하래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시가에 체결 시키겠다는 내용입니다. 왜? 가격도 확인하지 않고 신고가니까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겁니다. 실적보다 가격이 빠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쵸? 자, 내용 봅니다. 이오테크닉스. 자, 오늘 9.5% 강세. 자, 긴 말 드리지 않겠습니다. 무슨 종목입니까? 신고가 만들고 매물 소화 과정을 3, 4개월 거치고 나서 오늘 돌파하는 구간에 정확히 공략을 했고 시가 구간에 공략이 됐기 때문에 16만 6천 원. 그쵸? 오늘 시가 대비해서 7% 정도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자, 그 밑에, 그쵸? 이스트소프트. 원래 제가 세 종목 이상 안 합니다. 세 종목까지 진행하는데 오늘 시장에 대한 부분도 있고 중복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만큼 강조를 하고 있다는 내용이겠죠. 자, 그 밑에 이스트소프트. 자, 내용 보세요. 오늘 13% 강세. 그쵸? 자, 근데 제가 중복된다고 말씀드렸죠. 1월 18일. 그쵸? 시장가 매수 이스트소프트. 어저께입니다. 어저께도 공략이 들어갔다는 거고. 자, 보세요. 신고가 만들고 매물 소화 과정 거치고, 그쵸? 시가의 공략. 24,750원. 그쵸? 지금 얼마예요? 34,000원. 이틀 동안 10,000원이 올랐다. 몇 프로입니까? 한 40% 됩니다. 제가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시장가 매수 시가. 자, 모든 종목은, 즉 주도주는요, 신고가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에서 신고가를 이해하는 것만이 나만의 꾸준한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1월 달에 이벤트 합니다. 소통방에 제가 인원을 모집하는데 무료로 진행하고 채널 성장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돈 안 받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까 전에 제가 제 계좌에서 충분히 돌아갔었던, 그쵸? 매매 내역을 충분히 보여드렸죠. 그 내용과 같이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을 소통방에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돈 안 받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신년 이벤트 하나 더 나갑니다. 자, 여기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잡을까요? 지속적으로 추적해야 된다. 하루하루 보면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내가 추적하면서 관심 종목 설정을 다시 해야 돼요. 자, 그러기 위한, 그쵸? 신고가 검색기에 대한 내용, 그리고 여기 어떤 식으로 가격을 잡을지에 대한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까지 제가 함께 준비를 해놨는데 이것도 돈 안 받습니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와 함께 수익 모델 그리고 신고가 검색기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HLB로 돌아와서 보겠습니다. 내용 간단합니다. 자, 보세요. 신고가 만들었다. 그쵸? 누가 만들었느냐? 쭉 내려보시잖아요. 그러면 정확하게 나옵니다. 4만 원을 넘어가면서 외국인이 쓸어 담았다. 그쵸? 이유가 있겠죠. 뭐겠습니까? FDA 승인 말고 뭐 있습니까? 그쵸? 그리고 미국의 직판, 그리고 유럽에는 간접적인 판매를 한다. 그쵸? 대행사를 끼고 간다는 거예요. 그럼 미국은 통과됐으니까 유럽 쪽에 대한 이야기가 진양곤 회장 입에서 나왔습니다. 길게 말씀 안 드릴게요. 우리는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정확한 정보를 준다고 하더라도 그걸 정확하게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가격 말고는 없다. 근데 외국인들도 올라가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매수합니다. 500억, 200억, 100억, 150억, 200억, 200억, 150억, 170억 이렇게. 왜 이렇게 할까요? 왜 가격을 올리면서 매수할까요? 매집입니다. 매집. 그쵸? 근데 가격대가 먼저 반영했기 때문에 뭘 만들어요? 조정은 필요하다. 근데 시장 때문에 하락한 게 22평을 하회하는 그 구간이고요. 이 하회하는 구간은 빠르게 회복되고 하회했기 때문에 22평의 저항 구간에 있지만 여기서는 등락을 주는 그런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 구간을 내가 어떻게 보내는지에 따라서, 그쵸? 여기 HLB를 보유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HLB에 대한 내용을 가격을 잡아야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보유할 수 있는 보유 전략을 잡아야 되는데 이 보유 전략을 기준해서 아까 전에 제가 소통방에서 이야기 드린 그 내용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2주 안에 처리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야 되고 그건 신고가 종목이다. 그리고 무조건 2주를 넘기게 되면 심리가 위축됩니다. 심리가 위축되면 매매 아무리 잘해도 못해요. 그쵸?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20페이지에 걸쳐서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는데 이 내용도요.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그러면 진짜 한 2시간, 3시간 정도 너무 분량이 길어집니다. 그럼 편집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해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왔고 요것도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돈 안 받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 자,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HLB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진짜 모든 분들이 신고가 매매 하셔야 됩니다. 신고가 매매하지 않고 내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신고가 매매만이 나를, 그쵸? 이 주식시장에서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도구예요. 긴 말 드리지 않겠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매매 내역 나온 거, 그쵸? 다 보여드렸고 어떻게 소통방에서 진행하는지 다 내용을 확인시켜드렸고 모든 종목들이 신고가 종목이라는 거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HLB도 신고가 종목이다. 자, 그래서 요 내용을 토대로, 그쵸? 12월 달에 제가 공략하고 있는 신고가 주도주가 있는데 그 종목을 어떤 관점에서 공략을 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관점으로 보고 있는지를 제가 상세하게 내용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정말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1월 달에는 AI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는 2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3월 달이 되니까 AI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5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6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23년 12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40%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50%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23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AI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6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5월 25일 날, 그쵸? ISC를 49,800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100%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6월 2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26,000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ISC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25,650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62,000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100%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ISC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PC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PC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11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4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ISC도 그렇고요. 한미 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AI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AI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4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